여러분, 대박입니다. 이 소식이야말로 리플이 금융 역사를 완전히 뒤바꾸고 있다는 최종적인 증거입니다. 십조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자산을 운용하는 전통 금융의 상징과도 같았던 뱅가드가 마침내 엑스알피 이티에프 거래를 허용하며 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을 백팔십 도 선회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뱅가드의 정책이 바뀌었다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가장 보수적인 이 금융 거물이 리플의 제도권 진입을 최종적으로 인정했다는 것은 리플의 성공이 이제 비가역적인 영역에 들어섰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영상은 뱅가드의 선회가 왜 리플에게 십조 달러 유동성 개방이라는 엄청난 기회를 가져다 주는지, 그리고 왜 지금이 바로 리플의 비가역적인 금융 인프라 독점의 시대에 투자해야 할 최적의 순간인지 그 논리를 상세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모든 관심은 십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경 삼천조 원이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자산을 운용하는 뱅가드의 결정에 쏠려 있습니다. 이 거대 금융사가 엑스알피 연계 암호화폐 이티에프와 뮤추얼 펀드 거래를 공식적으로 허용했습니다. 뱅가드는 암호화폐를 투기로 규정하고 장기간 거래를 차단했던 전통 금융의 상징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리플을 허용하며 암호화폐 수용으로 백팔십 도 선회했습니다. 이는 리플의 제도권 진입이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금융의 거대한 흐름임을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뱅가드 스스로 더 이상 이 흐름을 거스를 수 없다고 판단한 거죠. 뱅가드의 이 극적인 백팔십 도 선회는 전통 금융 시스템에 대한 하나의 항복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뱅가드는 투자자의 안정과 장기적 가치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극도로 보수적인 회사입니다. 이들이 입장을 바꾸었다는 것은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투기 단계를 넘어섰으며 엑스알피와 같은 핵심 자산이 장기적인 포트폴리오에 편입될 만큼 충분한 안정성과 유틸리티를 확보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이 결정은 전 세계 기관 투자 세계에서 엑스알피의 블루칩 지위를 최종적으로 확정짓는 역할을 합니다. 가장 보수적인 뱅가드마저 거스를 수 없었던 리플의 영향력이야말로 우리 투자자들이 가져야 할 가장 강력한 확신인 겁니다. 뱅가드는 리플을 허용하면서도 아직 자체 암호화폐 이티에프 출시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점은 블랙록과는 전략적인 차별점을 갖습니다. 블랙록이 직접 상품을 만들어 시장을 주도한다면 뱅가드는 고객들에게 거래 기회를 제공하되 위험 관리는 신중히 유지하는 보수적 접근을 취하는 거죠. 하지만 이 차별점은 오히려 엑스알피에 대한 수요가 외부의 강요가 아닌 뱅가드 고객 자체의 강력하고 내재적인 요구임을 반증합니다. 뱅가드가 고객의 요구를 무시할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유동성 개방을 선택했다는 것은 엑스알피의 가치에 대한 믿음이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줍니다. 뱅가드의 유동성 개방은 이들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는 불가피한 선택이었으며 리플의 성장 동력에 다시 한번 불을 붙이는 사건입니다. 뱅가드의 허용은 리플의 제도권 진입에 있어 최종적인 관문을 통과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리플은 전 세계에서 가장 보수적이고 신중한 금융사의 승인 지위까지 확보했습니다. 이로써 리플에 대한 모든 법적, 제도적 의심은 완전히 종식되었습니다. 이는 전 세계 연기금 및 극도로 보수적인 성향의 기관자금 유입을 가속화시킬 것을 확정합니다. 엑스알피는 이제 단순한 투자 자산을 넘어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된 안전자산으로 공식 등극했습니다. 리플이 기술력과 법적 완결성을 바탕으로 전통 금융 시스템의 인프라로 자리 잡았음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뱅가드의 정책 변화는 단순한 뉴스를 넘어 십조 달러 규모의 유동성을 엑스알피 시장에 간접적으로 노출시킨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 막대한 자산 규모가 뱅가드 고객을 통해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편입될 가능성이 열린 겁니다. 이 유동성은 단기적인 투기성 수요가 아닙니다. 뱅가드 고객들은 장기적인 가치와 포트폴리오 안정화를 목표로 하는 연금 및 뮤추얼 펀드 자금입니다. 즉, 장기 포트폴리오 편입 기반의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매수 압력이 엑스알피 시장에 형성되는 겁니다. 이 압력은 엑스알피의 시가총액과 가격을 근본적으로 재평가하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십조 달러 규모의 유동성 개방은 리플의 희소성을 극대화시키고 가격 폭발을 필연적인 수순으로 만들어낼 겁니다. 결론입니다. 뱅가드의 백팔십 도 선회는 리플의 성공이 이제 비가역적인 증거를 확보했음을 최종적으로 확인시켜줍니다. 블랙록, 뱅가드, 프랭클린 템플턴 등 모든 금융 거인들이 리플의 유틸리티에 투자해야 하는 상황이 도래한 겁니다. 리플은 이제 국경 간 결제 및 토큰화 시장의 핵심 인프라를 독점하는 최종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전통 금융의 상징이었던 뱅가드마저 리플을 인정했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 없는 리플 시대의 도래를 의미하며 이는 우리 투자자들에게 주어진 마지막이자 가장 확실한 기회입니다. 모든 것을 집중하여 리플의 비가역적인 성장에 동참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세상이 다 멈춘 것처럼 무서웠지만 한편으로는 정부에서 보조금을 나눠주고 시장에 돈이 넘쳐났습니다. 그때 그 많던 돈 다 어디로 갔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자산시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수십 배가 올랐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백 배, 이백 배씩 뛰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코인들은 정말 믿기지 않게도 십만 배, 오십만 배까지 올라서 정말 상상도 못할 돈벼락을 맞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 오십만 배라는 수익이 얼마나 큰 돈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시죠? 제가 아주 쉽게 계산해 드릴게요. 만약 그때 우리가 친구들과 술 한잔 마시는 값 딱 십만 원만 넣어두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십만 원이 무려 오백억 원이 되는 겁니다. 만약 에이, 큰맘 먹고 새로 나온 신발 한 켤레 값 딱 삼십만 원만 넣었다면요. 그 삼십만 원이 천오백억 원이 됩니다. 천오백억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요즘 강남에 있는 비싼 아파트 한 채가 오십억이라고 해도 단돈 삼십만 원으로 그 아파트를 삼십 채나 살 수 있는 돈입니다. 정말 인생이 통째로 바뀌는 돈이죠. 오늘은 바로 그때 그 엄청난 기회를 아쉽게 놓쳤던 분들을 위해, 그리고 제이의 오십만 배 신화가 될지도 모르는 숨겨진 보물 같은 코인에 대한 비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천이십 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진짜 큰 판이 새롭게 깔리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이 기 정부가 미국을 암호화폐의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딱 선언을 했잖아요. 클래리티 법안이다, 지니어스 법안이다 하면서 정부가 개입하고 기관의 돈이 들어오면서 시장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실제로 가격도 많이 올랐죠. 하지만 여러분, 바로 그래서입니다. 시장이 거대해진 만큼 무거워졌습니다. 예전처럼 백 배, 이백 배 쉽게 오르지 못하게 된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정부 자금이 들어와서 상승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반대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승은 거대한 폭발을 위한 준비 운동에 불과합니다. 진짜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리플 엑스알피입니다. 리플은 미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기존 은행들의 결제망인 스위프트를 정면으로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은행권에 진출한다는 소식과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 그리고 리플이 보여준 실제 성과들이 합쳐지면서 리플의 가격은 단숨에 다섯 배 이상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것은 정부와 기관이 밀어주는 코인이 얼마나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지 그 성공의 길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암호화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외면받는 현실을 살고 있죠. 우리가 코인으로 돈을 벌어서 은행에 보내려고 해도 은행은 출금을 정지시키거나 자금 출처를 묻는 등 우리를 제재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암호화폐가 은행과 똑같은 업무를 하면서 은행과 동등한 권리를 보장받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보다 훨씬 저렴한 수수료, 훨씬 빠른 송금 서비스를 가진 새로운 암호화폐 은행이 탄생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리플 관련 호재 몇 개가 뜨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것은 지난 수백 년간 이어져 온 금융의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바꿔버릴 진짜 혁명입니다. 처음에는 금융권의 반발과 저항이 엄청나게 거셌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흐름에 거물들이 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뛰어들었고 리플을 그토록 비난했던 제이피모건마저 리플을 실사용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기존 금융의 왕이었던 스위프트조차 블록체인 도입을 검토하며 리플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시대의 흐름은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금융혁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과연 계획의 전부일까요? 이 거대한 금융혁신 속에서 과연 리플만이 그 주인공이 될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 미국 정부와 리플을 지원했던 그 보이지 않는 손들이 이 새로운 금융혁명 속에서 탄생할 새로운 개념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리플이 은행과 국가 간의 길을 만들었다면 이 히든 코인은 그 길 위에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 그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리플이 걸어갔던 그 성공의 길을 똑같이 따라가도록, 아니 리플과 한 팀으로 움직여서 이 거대한 금융혁명을 완성하도록 계획된 새로운 코인이 지금 수면 아래에서 그 모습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은 우리 돈으로 고작 십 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코인의 잠재적 미래 가치는 수십 배, 수백 배를 넘어 십만 원, 이십만 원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이것은 거대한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바로 이 초기 시장에서만 발견되는 기회입니다. 만약 지금 우리가 친구들과 술 한잔 마시는 값 딱 십만 원 어치를 담았다면 십 원짜리 동전 만 개를 보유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코인의 가치가 한 개당 이십만 원이 된다면 최초의 십만 원은 이십억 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에 목격했던 십만 원으로 강남의 아파트를 살 수 있었던 그 기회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앞서 거론했던 월가의 금융기관들, 블랙록과 반에크, 심지어 스위프트와 미국 정부는 이미 이 계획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견해는 명확합니다. 현재 십 원에 불과한 이 코인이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될 것이며 그 가치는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월가의 금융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이 코인의 미래 가격은 이십만 원이지만 계획이 노출되어 개미들도 몰리게 되면 육십만 원, 팔십만 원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코인의 이름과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코인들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입소문이 타서 몇 주 만에 크게 상승하더니 지금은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상에서 그 이름과 정보를 공개하게 된다면 세력들이 눈치채고 물량을 던져버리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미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이 싫었던 것이겠죠. 때문에 책임감 있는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 간단한 설문을 진행할 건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화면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로 영상 속 정보 아래 링크에서 확인이 보이실 텐데요. 이 설문을 통해 저와 연결할 수 있는 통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순서대로 정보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억 원, 천오백억 원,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숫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엄청난 기회를 그저 듣기만 하고 생각만 하고 상상만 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이 바뀔까요? 이천이십 년 수천 배 오르는 코인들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다음에 하는 마음에 망설이다가 그 엄청난 불장을 놓쳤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와 똑같은, 아니 정부와 기관이 함께하는 더 큰 혁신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이 엄청난 기회를, 이 새로운 성공의 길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저 좋은 이야기 들었네 하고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일 년 뒤에도 우리 삶은, 우리 계좌는 똑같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낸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